안녕하세요 여러분, 햇님이당입니다. 반갑습니다. 이번 시간에는 이렇게 배유리님이 또 구매를 해주셨어요. 포장용품 일 점 오 배 구매를 해주셨고요. 우선 택배비랑 뭐 덤 요런 거 해서 총 이만 칠천오백 원어치가 들어갑니다. 물품은 만 사천오백 원어치 구매를 해주셨고요. 요렇게 젤리와 명함 그리고 쿠폰도 같이 넣어보았어요. 뒤에는 영수증이 있고요. 어, 그리고 구매하신 물품 먼저 한번 보여드릴게요. 우선 첫 번째로는 짠! 금달떡매 한 세트 구매해 주셨고요. 전부 다 개별로 구매를 해주셨어요. 그리고 혹시나 또 구매하실 분들은 설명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다음으로는 요거 모찌크래프트 우편 한 세트, 지류주의 도무송, 그리고 벌꿀 손목, 요거 너무 귀엽죠? 요거 신상인데 지금 인기 너무 많아요. 요렇게 떨어지는 무태 아이고요. 요렇게 두 세트, 그리고 요것도 신상인데요. 요거는 공룡 손목이에요. 공룡 손목도 요렇게 두 세트 구매해 주셨고요. 그리고 신상을 또 가득가득 구매를 해주셨죠. 이거는 딸기 웅이 베어인데요. 요렇게 생겼습니다. <laughs> 이렇게 생긴 아이 두 세트, 요거는 무태고 요거는 시향이겠죠. 그리고 제가 여기서 덤을 추가로 또 넣어 드릴 건데요. 우선 생일이라고 알려주셔가지고 짠! <laughs> 빈티지 버니 케이크 요거는 생일 선물로 한 세트 챙겨보았습니다. 실시간 중간에 이야기를 해주셔서 이렇게 더 챙겨드리기로 했고, 다음으로는 요거는 쿠키퐁 포토카드예요. 요거 한 세트 덤으로 들어가고요. 그리고 요거는 아까 보여드렸던 꿀벌 손목 한 세트 어, 여기다가 둘게요. 그리고 지류주의 도무송, 요거 무태로 뽑았는데 정말 고급지고 예뻐요. 요렇게 생겼답니다. <laughs> 귀엽죠? 이렇게 생긴 아이 하나 넣어드리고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짠! 금달떡매. 요것도 어, 요즘 뭐 인터넷 강의? 이런 거 온라인 강의 같은 거 많이 해서 많이 필요하다고 하더라고요. 학교에서 필기도 많이 한다고 하셔가지고 요렇게 제가 한 세트 더 챙겨보았습니다. 이거는 여기 밑에다가 이렇게 놔주도록 할게요. <laughs> 이렇게 해서 이번에도 푸짐푸짐하게 짠! 이렇게 구매를 해주셨고요. 구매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, 음, 또 구매하실 분들은 많은 연락 부탁드릴게요. 이번 시간에도 여기까지 찍도록 하겠고 또 다음 영상에서 같이 뵈어요. 그럼 모두 안녕!